하나님은 인간에게 참사랑을 가진 종적 부모입니다. 그 종적인 수직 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입니다. 두 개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종적 부모 하나만 그대로 두었을 때는 넘어져 버립니다. 그러므로 횡적 부모를 찾아 세워 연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상세하게 설명한다면 창조주는 참사랑의 종적 부모이며 창조된 아담과 해와는 자식의 입장이면서 하나님의 몸이 되는 횡적 부모의 입장에 섭니다. 그것이 내외가 하나 되는 것에 의해 내외의 공명체가 되는 거기에서 수수작용을 하면 중심이 생겨나는 것과 동시에 그 내외의 공명권의 중심이 심어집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태어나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종적인 아버지로서 하나 된 가운데 횡적인 아버지가 필요합니다. 왜? 구형을 이루려니까 필요합니다. 구형을 이루려니 그냥 그대로 구형이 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수직을 중심 삼고 또 횡적인 것을 중심 삼고 전후 좌우가 연결되어야만 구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형이 이루어져야 마음대로 떠돌아다니지 않는 것입니다. 우주는 축을 중심 삼고 이 우주의 대축 앞에 상대로 편성된 자리에서 축을 중심 삼고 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의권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에 하나님의 창조적 참사랑이라는 것은 하나입니다. 축이 하나입니다. 둘이 아닙니다. 왜 자녀를 낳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면서 기뻐하던, 창조하던 그 내연을 체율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 딸을 못 낳아본 사람은 부모를 몰라보는 것이고 남편을 몰라보는 것이고 아내를 몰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과거와 현재에 사랑했지만 미래를 열 수 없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거 시대를 대표하고 어머니 아버지는 현재 시대를 대표하고 아들, 딸은 미래 시대를 대표하는데 이 셋이 하나 될 수 있는 곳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의 백성은 영계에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실체를 창조했느냐? 천국의 백성을 번식시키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실체가 아니면 번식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적인 사랑에는 1점밖에 없습니다. 횡적인 기준을 중심 삼고 돌아감으로써 360도의 구형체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 구형체는 정착할 수 있는 공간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 딸이 지상에 태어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아들, 딸이 많이 태어나는 것이 불행한 것이 아닙니다. 원점이 무엇이냐? 참부모권, 참왕권, 참장자권입니다. 이게 아담과 해와가 출발해야 되었던 원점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궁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왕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궁이 거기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있습니다. 인간과 창조주, 피조물과 창조주가 하나로 연결되어서 참사랑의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그 출발점이 하나님의 센터입니다. 그것이 완성한 본연의 아담의 가정 기반이고 하나님이 영원히 임재할 수 있는 왕궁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자고 나서 아침에 깨어나면 그 다음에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침에 일어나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나가서 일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전 세계를 염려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사랑의 마음을 밤이나 낮이나 춘하추동 변함없이 일생 동안 변함없이 갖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남성, 그런 여성들이 완전히 수평선을 이루어 종적인 하나님과 더불어 완전히 90각도에 연결될 수 있는 인정과 천정이 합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의 사랑, 거기에 결탁시킬 수 있는 사랑의 이상경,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칙에서 여자가 태어난 것은 남자를 위해서 태어났고 남자는 여자를 위해 태어났다는 근본을 알아야 됩니다. 서로를 위해 태어났는데 중심이 뭐냐 하면 상대입니다. 자기가 아닙니다. 남자에게는 여자가 중심이고 여자에게는 남자가 중심이다 이겁니다. 자기로 말미암아 태어난 게 아닙니다. 출발을 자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4대 심정권과 3대 왕권을 사탄이 유린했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망치고 미래 세계를 망쳐서 3세계의 왕권을 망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으로 돌아가려면 4대 심정권의 완성 실체가 되어가지고 3대 왕권을 가진 사랑의 왕자 왕녀의 기준에서 황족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원형이정입니다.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한꺼번에 전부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본체를 만나면 딸의 심정을 느끼게 되고 동생의 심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부의 심정을 느끼고 어머니의 심정을 느끼고 새로운 아들, 딸의 심정까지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보면 자기 아들, 딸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심정권을 회복함으로 선악의 옳고 그름을 판결해가지고 하늘편으로 돌아섬으로 말미암아 모든 해원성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그렇게 작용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사랑, 형제의 사랑, 부모의 사랑을 확대해야 합니다. 확대해서 그것이 공식화되어 가지고 벌어짐으로 말미암아 종적인 나라와 횡적인 나라를 이어받은 하늘 땅의 완성적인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내적인 심정과 아담과 해와의 외적인 실체의 모든 전부를 체험할 수 있는 가정적인 생활을 한 사람들이 하늘나라의 황조권에 속하는 것입니다. 참부모의 사랑, 참 스승의 사랑, 참 주인의 사랑입니다. 이 3대 주체 사상의 중심의 자리는 하나입니다. 참 가정의 부모를 중심 삼고 하나입니다. 선생님도 밤이 되면 집에 돌아가죠. 대통령이라도 밤이 되면 집에 돌아가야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 사랑을 중심 삼은 대신자가 교육하는 곳이 학교요. 부모 사랑을 대신해서 나라를 다스리는 자가 대통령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나라 가운데 들어가고 나라는 세계, 세계는 우주 가운데 들어가기 때문에 가정이나 세계를 버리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랑을 했다고 하면 다 사랑했다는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일교회 여러분들은 세계를 위해서 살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생님을 좋아하는 만큼 세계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한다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은 지상에서 천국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면 천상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인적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해 본 적이 있습니까? 천국에 가려면 사탄 세계에서의 부모의 사랑, 부부의 사랑 이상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만일 타락 세계에서 부모가 자녀를 위해 죽기까지 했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초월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 여러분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내려서 방울방울 떨어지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사랑이 방울방울 떨어지면 소망이 있지만 사랑이 메마르게 된다면 여러분과 그 가정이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사랑이 메마른 사람은 사랑의 나라 국적에서 제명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의 전통 세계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부부 사랑과 부모의 사랑을 존중할 수 있어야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자가 됩니다. 자기 부부끼리 사랑하는 이상으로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고 자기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는 이상으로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천국의 핵심이며 이상적 모토가 됩니다. 천국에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보다 자기 아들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천국에 못 가는 것이요. 자기 아내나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천국에 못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이 어떤 곳이라 생각하십니까? 천국은 한마디로 말해 완성된 사람이 들어가 사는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국은 참된 사랑을 지닌 완성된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라면 그 참사랑을 지닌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겠느냐? 인간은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상적 사랑의 완성이 지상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를 두고 볼 때 남자와 여자를 떠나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완성된 사랑의 주체성을 지닌 남성과 여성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될 수 없습니다. 천국 복귀는 누가 하느냐? 뜻을 위해서는 십자가에 나가더라도 감사할 수 있는 부부입니다. 절대 부부, 절대 신앙, 절대 실천, 절대 심정을 주장할 수 있는 부부로부터 비로소 천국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천명을 받아 이 원수의 세계에서 본이 되는 가정이 되어달라고 하는 것이 아버님의 소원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가정을 통하지 않고는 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천국은 혼자서 갈 수 없습니다. 축복은 천국문을 훌쩍 넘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은 가정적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3대의 인연을 갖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야곱의 70가족도 3대가 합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애굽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본래 창조 원칙에 의한 천국은 가정을 중심 삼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부모가 들어가고 자식이 들어가고 자기 일가 전체 문중이 들어가야 행복한 것이지, 부모는 지옥 가고 자식만 천국 가면 그것이 무슨 천국이겠습니까? 그러므로 통일교회가 앞으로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닦는 데 있어서 가정적인 기준을 닦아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천국에 못 갑니다. 가정을 중심 삼고 사탄이 참소할 수 있는 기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역사적인 참소 기준, 시대적인 참소 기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천국이란 인간이 타락하지 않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서 성혼을 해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아들, 딸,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손자들을 맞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다가 그 가정이 모두 함께 들어가는 곳입니다. 자식이 못 들어가도 자신만 들어가면 천국입니까? 그러나 낙원은 아무리 정다운 부부나 부모 자식이라도 헤어져서 들어가는 곳입니다. 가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곳이 천당입니까? 부모를 모시고 온 가족 모두가 들어가 하나님을 중심 삼고 주고받을 수 있는 그 세계가 천국입니다. 아들은 지옥에서 죽겠다고 야단하고 있는데 부모는 천국에서 잘 살면 되겠습니까? 그런 곳이 천국입니까?